믿음이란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의 삶을 해석하는 거예요. 믿음이 뭐예요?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가족을 떠난 야곱은 너무 힘들었어요. 평생 처음 떠나는 거예요. 집을 떠나요. 엄마 품을 떠나요. 잠들 때 눈물이 왈칵 쏟아져요. 추워요. 먹을 게 없어요. 응? 잠이 듭니다. 배고픈데. 하, 내가 서 있는 곳이 광야구나. 나는 여태까지 홀로 살아가고 있다. 외롭다. 초라한 모습에 쪼그리고 있다가 잠을 청합니다. 그런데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응? 내 꿈을 들어주고 있고, 내 기도를 들어주고 있고, 내 꿈을 들어주고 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충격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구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있구나. 거짓말쟁이요, 아버지를 속이는 죄인이요. 그러나 현실은 바뀌지 않았지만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있게 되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걸 깨닫는 순간. 음? 자, 이십구 장 사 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이제 그들에게 동방에 와서 밧단아람에 와서 그들에게 물어봅니다. 내 형제여. 중요한 말입니다. 왜냐? 야곱은 형 에서도 경쟁자로 생각했어요. 아버지도 속이는 이용 대상으로 생각했습니다. 아버지도. 아버지, 아버지가 아니에요. 나를 축복하는 이용 대상이에요. 아버지마저 거짓말을 해서 이용 대상으로 삼았던 사람입니다. 누구든지 경쟁의 대상이에요. 그런데 은혜 받고 보니까 형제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형제요. 종족이 틀려요. 나라가 틀리잖아요. 응? 그런데 형제요. 은혜를 받으면 사람이 미운 게 없어져요. 사랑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은혜 받은 사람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사람을 보면서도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요. 자연을 보면서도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해요. 은혜가 넘칩니다. 그리고 낯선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가지고 신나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그의 모습이에요.